안녕하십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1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조선일보 사설에는 말이죠, 이 문빠들의 압박에 의해서 여당 의원들이 서약서까지 제출을 했다. 이것이 바로 이 정권의 실상이다. 이런 제하의 사설이 나왔습니다. 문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언제부터 이렇게 빠가 나옵니까? 하여튼 광자가 붙으면, 광기가 붙으면은 이렇게 빠라고 칭하는 겁니다. 어디까지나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지자들이 당연히 있을 수 있죠. 지지자들은 빠를 붙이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뭐 지지자들이죠. 아니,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 온건한 지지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이 빠가 붙으면은, 문빠가 되면은 말이죠, 이거는 광기가 옆에 붙는 겁니다. 틀려도 옳다. 죄를 지어도 안 지었다. 이렇게 믿는 바로 그거, 맹신빠들, 맹빠들이라고 그러죠. 이 문빠 압박에 여당 의원들까지 서약서까지 제출한, 지난 일요일 날 신문에 났지 않습니까? 제가 그날 발표를 했는데 언론에 방송을 통해서 이 실상을 한 사람들까지 몇 사람을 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정권의 실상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문빠한테 절절절절 긴다는 거죠. 네. 이게 문제다 이런 얘기죠. 네. 이 극렬 친문단체가 최근에 범여권 의원들 상대로 이 사설자에 의하면은 검찰 수사권 폐지 서약서를 받았다는 겁니다. 이게 놀랍게도 더불어민주당 거기에 들어가 있는 동조자들이 누구냐? 황운하, 김용민, 김남국, 많이 들어본 인물들이죠. 장경태, 또 여성의원 이수진, 잘 들어봤죠? 판사 출신. 네. 이런 의원 등 10명 안팎이 실제 서약서를 냈다는 겁니다. 올 상반기 중에 검찰 수사권 완전 폐지 법안을 통과시키겠다고 약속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올 상반기 중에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뺏어가지고 100% 수사를 못하게 만들어버리겠다. 그 법안 자체를 통과시키겠다. 약속한 내용이고, 약속한 사람들은 바로 국회의원 더불어민주당 또 다른 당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떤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도 하나 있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검사들에게 수사를 하지 못하게 하면 그게 무슨 말이죠? 검사 그만두란 얘기죠. 2천여 명의 우수한 수사검사들, 이거는 만들어낼래야 만들어낼 수 없는 정말 대한민국의 보물 같은 존재들입니다. 이 수사 업무란 건 아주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보십시오. 법적으로도 이게 완벽해야 되고 수사라는 거는 또 국민의 감정에서도 완벽해야 되고 다 완벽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검사들은 훌륭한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법학 교육도 받아야 되고 사법연수원도 받고 또 훈련, 실무 훈련도 해서 이런 검사들이 대한민국에 2천여 명이 수사 업무를 하고 있는데 이들에게 갑자기 수사를 하지 못하게 한다? 이건 2천여 명의 검사를 죽이는 일이고 검찰을 죽이는 일이고 다시 말하자면 국가를 죽이는 일입니다. 국민의 권익을 죽여 빼앗아가는 아주 나쁜 일입니다. 이들에게 갑자기 수사를 하지 말라고 한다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 이유도 검찰이 정권 불법 행위를 수사한다는 것 아닙니까? 자기네들이 잘못 저지른 걸 갖다가 심층부를 갖다가 이렇게 수사를 하고 있다는 그런 이유 때문입니까? 검찰이 마땅히 할 일을 한다고 수사권을 없애라고 한다? 지금 마땅히 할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수사권을 없애라 한다? 이 억지 요구, 여기에 또 서약서를 써낸 소위 서약서 반드시 없애겠습니다 하는 서약서를 써낸 사람들이 누구냐? 10명 안팎이라니. 지금 이게 집권당이 바로 이러한 형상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지금 이런 황당한 일이 지금 대한민국 백주의 대낮에 벌어지고 있다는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친문단체, 이런 친문단체가 서약서를 안 낸 의원들에겐 문자 폭탄을 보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자 폭탄 말입니다. 이른바 문빠라는 문재인 팬덤 집단이 여당 의원들에게, 민주당 의원들에게 이런 식으로 갑질을 하면서 쥐락펴락 손으로 갖고 노는 겁니다. 공깃돌 쥐듯이 국회의원들, 친문들을 전부 다 이렇게 쥐락펴락하는, 이게 이뿐이 아닙니다. 2017년 대선에서 경쟁 후보들에게 막말, 문자 폭탄 퍼붓고 이렇게 등장하기 시작한 이들의 파렴치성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파렴치한 조국 전 장관 일가를 구하겠다면서 매주 검찰청사 앞에서 집회를 열었다고 이 사설자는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개싸움 국민운동본부 아시죠? 개싸움, 개국본. 그것도 만들었습니다. 이 바로 개국본, 개싸움 국민운동본부. 말도 하려면 좀 점잖게 하지 않고 정말 쌍스럽게 하는 개싸움 국민운동본부도 만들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조국 수호, 검찰을 갖다가 없애버리게 검찰개혁, 조국 수호 검찰개혁 하면서 서초동에서 놀았던 그 개국본 아닙니까? 네. 윤석열 검찰총장을 탄핵하라면서 우리가 추미애다 하고 외친 자들입니다. 우리가 추미애다. 추미애를 비판했던 여당 의원에게 문자 폭탄을 내렸고 공수처 반대하는 의원에게는 나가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공수처 반대 의원은 당을 떠나라. 그래가지고 그게 지레 겁먹은 사람들이 공천을 뺏어버렸지 않습니까? 또 공천까지 안 준 데다가 그냥 징계인까지 해볼란 겁니다. 다음에 못 나오게 하려고요. 이게 오늘날의 문빠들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입니다. 여야 합의로 처리하자는 국회의장에게는 사꾸라라면서 후원금 18원을 보낸다면서 전화로 그냥 문자 폭탄을 때렸습니다. 그러니 그다음부터는 국회의장이 쫄았습니까? 총선 때는 여당 공천위원장에게 수천 통의 문자 폭탄을 보내서 친문 인사를 공천하라 하고 압박을 했습니다. 추경에 반대한 여성 의원에게는 X덩어리라는 그 상욕을 했습니다. X덩어리라고 했습니다. 추경에 반대했다고 해가지고. 전직 대통령 사면을 꺼낸 이낙연 대표에게는 탄핵하겠다고 협박까지 해서 그 다음에 완전히 굽었습니다. 완전히 굽술했습니다. 또 더 굽술한 나머지 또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요즘에는 또 코로나 뭐 어쩌고저쩌고 나누자. 코로나 이익 공유제란 걸 얘기를 해가지고 저 사람은 정말 갈 때까지 가는 모양입니다. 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의 시장경제를 부정하는 소위 코로나 이익 공유제라는 희한한 얘기를 만들어낸 사람이 바로 이낙연입니다. 이낙연이 정말 어떻게 된 것 같습니다. 사면 꺼냈다가 탄핵하겠다니까 쑥 들어가더니 탄핵 티읕자도 꺼내질 않는 사람이 바로 또 한 번 누구에게 충성하려는지는 모르지만 친문에게, 문빠들한테 충성하는지 아니면 누구한테 충성하는지 모르지만, 아니면 자기에게 충성하는지 모르지만 이익공유제, 코로나 이익공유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익을 본 사람들은 다 나눠줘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그럼 예를 들어 삼성이 코로나 때문에 이익을 받았습니까? 이 국가에 지금 이렇게 자기들이 돈이라도 쓸 수 있는 게, 자기들이 판공비라도 쓸 수 있는 돈이 다 이 기업들이 만들어준 이 돈인데, 아니 삼성, 예를 들면 삼성이 국가 이익을 낸 삼성이 무역을 해서 이런 어려운 중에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힘들게 무역전쟁에 싸워서 이익을 낸 것을 뭐 코로나 이익 공유제 같이 갈라먹자고요? 그래서 기업을 망하게 조차 하려고요? 또 기업을 옥죄는 법까지 만들더니 이제는 별걸 다 만들군요. 이것이 당대표가 할 짓입니까? 그런다고 뭐가 잘 됩니까? 그런다고 이재명이를 그렇게 하면 이재명이를 이길 수 있습니까? 아, 경기가 거지 같다고 한 시장 가게 주인은 또 어떻게 됐습니까? 전화번호 털렸죠. 그 아주 순박한 시골 아주머니가 마녀 사냥당했습니다. 그게 어디냐? 뭐 아산인가 어딘가 대통령이 거기를 방문했었죠. 옛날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전통시장을 딱 가서 문재인 대통령이 전통시장을 가서, 아, 사장님 장사 잘 되십니까? 의뢰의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뢰의 이 촌 사람들은 말이죠. 그들의 말하는 법도 그 문화가 있는 겁니다. 자, 아이 거지같이 장사가 안 됩니다. 아이 거지 같아요. 경기가 아주 거지 같아요. 이 얘기했다고 난리가 나서 그냥 문자 폭탄 뭐 아주 혼났습니다. 그냥. 예? 이게 문빠들의 실상입니다. 같이 외국에 순방 취재간 기자들이 중국 공안에게 집단 폭행을 당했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은 뭐라고 해야 됩니까? 분노해야 되지 않습니까? 중국 이 X들 하고 분노를 해야 되는 게 그게 정상적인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런데 이 문빠들은 뭐라고 했느냐? 맞아도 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순방 취재관 기자들한테 예, 그랬습니다. 중국 공안에게 집단 폭행을 당한 그 기자들에게 맞아도 싸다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문빠입니다.
이런 문빠들, 또 추미애 아들 휴가 특혜 의혹을 제기한 당직사병은 말이죠. 이 문빠의 공격에 정신과 치료를 받을 지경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오죽하면 진보진영 원로들까지 문빠가 민주주의의 걸림돌이라고 하면서 치고 지금 나오겠습니까? 지금 문빠가 민주주의의 걸림돌이기 때문에 이것들 때문에 이 팬덤 정치 때문에 이걸 또 좋다고 한 사람도 있고 좌파 지식인들이 다 지금 일어서고 있습니다. 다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 정권에. 문재인에게 다 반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반기를 들고 있는 중입니다. 엘리트들은 다 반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거의 다 진중권을 필두로 해서 그냥 최장집 교수 뭐 많죠. 강준만 교수, 소위 좌파 지도자들, 진보 지도자 학자들, 이 소위 말해서 이런 분들은 전부 원로들이 전부 다 일어섰습니다. 홍세화도 일어서고요. 지금 왜 문재인에게 전부 반기를 들겠습니까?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그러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금 파괴하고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문빠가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다. 민주주의의 걸림돌, 이걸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서약한 의원들, 문빠들한테 서약한 의원들은 이날 SNS에 공개한 서약서를 뒤늦게 이제 슬그머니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당 내에서도 심히 걱정스럽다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문빠를 이용했지 않습니까? 문빠의 극렬 행태를 갖다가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뭐라고 했느냐? 양념이라고 비호했지 않습니까? 이낙연 대표는 또 뭐라고 그랬습니까? 당의 에너지 소스라고 그랬죠. 에너지원이라고 했습니다. 이러니 이후에 문빠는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성역이 되고 권력의 홍위병이 될 수밖에 없죠. 문 대통령과 여당 지도부는 이후에도 문빠들의 극렬 행동을 절대 제재하지 않았습니다. 노사모는 노 전 대통령이 내세운 노선과 정책에 대한 열광이었습니다. 그런데 문빠는 한 개인에 대한 무조건적 숭배, 상대에 대한 분노와 공격으로 변질됐습니다. 문빠는 한 개인에 대한 무조건적 숭배, 상대에 대한 분노와 공격으로 변질됐다는 겁니다. 노사모는 노 전 대통령이 내세운 노선과 정책에 대한 열광이었는데 반해서 문빠는 한 개인에 대해서, 문재인에 대해서 무조건 숭배, 문재인을 조금이라도 비판하거나 하면은 분노와 공격으로 변질되는 바로 이러한 현상을 보이는 것. 이게 어떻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요 며칠 전에 사면론 하나 딱 꺼냈다가 그냥 묵사발 됐죠. 누가요? 이낙연이가요. 또 묵사발 되고 난 다음에 갑자기 또 꺼내든 거. 코로나 이익 공유제 하니까 문빠들이 조용합니다. 시장 경제를 파괴하는 코로나 이익 공유제를 들고 나온 이낙연 민주당 대표가 과연 그가 원하는 길을 갈 수 있을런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